예, 안녕하세요. 네일덕 서비스를 운영 중인 더부로의 장재동입니다. 네일덕 서비스는 그 네일샵 이용 고객이 네일샵 이용하기 전까지의 모든 행위들, 예를 들면 최신 디자인의 검색에서부터 샵 정보 확인, 디자이너 확인 또는 시술 후에 후기 공유 같은 모든 행위들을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네일 O2O 서비스입니다. 대부분의 서비스 앱들이 commerce적인 접근을 통해서 사용자가 실질적으로 샵을 방문하거나 아니면 상품을 구매하려는 니즈가 생겼을 때만 해당 앱을 사용하게끔 되어 있는 그런 서비스들입니다. 하지만 저희 네일덕 서비스는 네일 SNS 기반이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언제든지 그 안에서 저희가 제공하는 기능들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네일덕은 네일에 관심 있는 사용자가 모인 SNS이기 때문에 네일샵 쪽에서는 가장 확실한 홍보 마케팅 수단이 될 수 있으며, 사용자는 관심 있는 샵에 확인하고 예약까지 단 4번의 터치만으로 예약을 완료할 수 있는 편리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사진 한 장의 디자인의 정보를 모두 담을 수 있는 네일아트 특성상 사진을 활용한 SNS 홍보 마케팅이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상황입니다. 낙후되어 있는 네일아트 서비스 시장에 IT 기술을 접목하여 시장의 문제점을 개선하고 시장의 성장을 견인할 저희 네일덕에 투자해 주시기 바랍니다.